네, 수남입니다. 일월 이십육일 목요일 어, 매매 종료했고요. 어, 오늘은 음, 뭐 주도하는 강력한 테마는 없는 것 같아요. 어, 이것저것 좀 중구난방식으로 어, 종목들 올라오는 것 같은데, 어, 중간에 음, 지에스이 대상에너지 같은 천연가스 관련주도 큰 시세를 주는 것 같고, 음, 난데없이 또 뭐 미래나노텍, 금양 같은 어, 리튬 관련주가 또 시세를 주고 어, 그러네요. 음, 일단은 장전에 관심으로 어, 네 종목 뽑아놓고 있었고요. 삼진, 코맥스, 그다음에 갤럭시아 머니트리, 에스엠, 어, 요 네 종목 뽑아놓고 있었고, 삼진, 코맥스는 음, 장전에 애플이 이백조 스마트홈 시장에 본격 진출한다는 뉴스가 있었어요. 그래서 그거 관련해서 얼마 전에 삼성의 스마트홈 이슈 관련해서 상승했던 삼진, 코맥스 두 종목 뽑아놔봤는데, 어, 뭐 제대로 헛다리 짚었네요. 어, 현대 에이치티라는 종목, 현대 에이치티 요 종목이 그 애플 스마트홈 이슈로, 어, 뉴스로 엮여서 올랐더라고요, 상한가를. 어, 그리고 음, 갤럭시 머니트리는 어, 뭐 그 증권형 특훈 이슈, 어, 차트가 더 좋아 보여서 좀 더 보려고 뽑아놔봤고요. 어, 에스엠은 뭐 지배구조 개선 관련한 이슈가 있죠. 어, 이틀 전에 큰 상승 이후에 어제 살짝 눌려주고 오늘은 한번 이 눌림을 회복하지 않을까 싶어 뽑아봤는데요. 음, 일단 이 종목 다 매매는 못했습니다. 음, 아, 그리고 어, 어제 원텍, 어, 스윙으로 가져갔던 원텍 그냥 팔아버렸는데 오늘 또 거의 칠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주네요. 어, 기존에 예측했던 대로 전고점을 뚫어버렸죠. 음, 일단은 빠르게, 어, 타점 한번 보겠습니다. 오늘은 간단히 매매했고요. 두 종목만 매매했습니다. 오늘은 몸 상태가 좀 안 좋아가지고, 어, 좀 빨리, 어, 끝내려고 생각하고 있었고요. 그래서 간단하게 딱 두 종목 매매하고 마무리했습니다. 어, 씨이랩이 어제 상한가 갔던 종목인데, 음, 타점이 괜찮은 타점이 나와가지고 매매했고요. 매매마크 보시면, 어, 장 초반에, 어, 좋은 기준봉을 뽑아줘서, 어, 기준봉 보고, 어, 재료 연속성이 뭐 있기 때문에, 어, 눌릴 때 들어갔다가 먹고 나오고 또 한번 눌릴 때, 어, 짧게 먹고 나왔습니다.
그 다음에 계속 지켜보다가 종목들이 마음에 드는 종목들이 없더라고요. 그러다가 어, 거래대금 상위에서 갑자기 청담글로벌이 어, 거래대금이 엄청 붙더라고요. 그래서 지켜보고 있다가 음, 전고점 부근 뚫을 때, 전고점 부근 뚫을 때 보시면 강하게 뚫었죠. 어, 거래대금 강하게 뚫는 거 보고 어, 눌릴 때, 어, 눌릴 때 들어가서 살짝 먹고 나왔습니다. 어, 일때 뚫을 때 한번 들어갔구나. 뚫을 때 한번 너무 강한 거래대금 보고 한번 들어갔다가 뚫을 때 먹고, 그 다음에 좀 눌릴 때 먹고, 이런 식으로 어, 매매를 했습니다. 네, 이렇게 매매는 어, 마무리하겠습니다. 어, 내일 뵙겠습니다.